안녕하십니까. 황태순TV의 황태순입니다. 2020년 11월 25일 수요일 오전입니다. 어제 저녁 6시 한 5분경이죠. 추미애 법무장관 서울고검에 직접 본인이 나와서 윤석열 검찰총장에 대한 징계 청구 및 직무배제를 발표했습니다. 그야말로 일종의 쿠데타라고 볼 수 있겠죠. 어쨌든 윤석열 그 검찰총장에 대해서 징계를 청구하고 또 직무를 배제하는 결정을 내림으로써 또 윤석열 총장은 또 그에 대해서 강하게 반발하면서 법원으로 그 문제를 끌고 가겠다 입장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서울행정법원, 서초동에 있습니다만은 서울행정법원의 결정에 따라서 추미애가 죽던 윤석열이 고꾸라지던 어떤 양당 간의 결론이 날 것 같습니다. 아시겠습니다만은 검사징계위원회, 검찰총장에 대한 징계위원회는 법무부 장관이 위원장이 되고 법무부 차관, 또 법무부 장관이 임명한 검사 2명, 또 법무부 장관이 위촉한 외부 인사 3명 등 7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징계위원회에서 어제 추미애 씨가 장황하게 장문에 보면 윤석열 검찰총장의 징계 사유 등등을 이야기한 것으로 보아서 아마 이쪽 징계위원회는 고무도장이 될 가능성이 크다고 봐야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윤석열 검찰총장 입장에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 결국 직무정지 취소 소송, 직무배제를 취소하는 소송을 내고 또 그 취소소송, 본안소송이 진행되기 이전에 그 직무정지 집행을 정지해달라 하는 일종의 가처분 신청이죠. 그것을 갖다가 서울행정법원에 곧 낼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서울행정법원에 세간의 모든 눈길이 쏠리는 건 사실이죠. 어제 추미애 씨가 6개 항목을 갖다가 들고 나와서 윤석열 검찰총장이 감찰 대상이고, 감찰 대상을 지나서 징계 대상이고, 더 나아가서 일단 검사징계위원회를 열 때까지 직무 배제를 결정했으니 오늘 11월 25일부터 집에서 나오지 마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추미애 씨가 6가지 항목 든 거는 JTBC의 사실상 사주인 홍석현 씨와 서울중앙지검장 시절에 접촉을 했다. 또 주요 사건 재판부에 대해서 불법 사찰을 했다. 또 채널A 한명숙 전 총리 사건과 관련해서 감찰과 수사 방해를 했다. 그다음에 이번에 윤석열 검찰총장 특활비 관련해서 감찰하는데 대면조사 협조를 거부했다. 또 윤석열 검찰총장이 대선 후보 1위로 오르는데 아무 소리 안 하고 있음으로써 정치 중립을 위반했다. 또한 한동훈 검사장 관련되어 있는 이야기죠. 검언유착이라는 채널A 관련해서 정보를 외부에 유출했다 뭐 하는 이런 터무니없는 이야기를 하는데, 여기에 대해서 윤석열 검찰총장과 대검 측에서는 조목조목 반박하고 있습니다. 뭐 긴 이야기는 하지 않겠습니다. 뭐 언론사 사주라는 그 홍석현 씨는 사실상 JTBC의 특수관계인이 아니고, 그 사실상이라는 표현을 썼죠. 그 다음에 그때 이미 수사가 다 끝난 상태에서 우연히 만났고 그걸 당시 문무일 검찰총장에게 보고했다. 문제없다. 뭐 재판부에 대한 불법 사찰이라는 것도 터무니없는 이야기다. 공판 검사들이 재판부의 성향 등등을 알기 위해서 이른바 내부적으로 보면 상대방 재판부가 어떤지 또 상대방 변호인이 어떤 사람들인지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런 것에 불과하다. 뭐 나머지 뭐 얘기할 것도 없고요. 자, 이렇게 보면 이제 추미애 씨가 6개 항목을 들고 나와서 윤석열의 목을 갖다가 사실상 일단 잘랐습니다. 잘랐는데 여기에 보니까 이제 보면 참 한술 더 뜨고 가가인 것이 지금 이낙연 대표와 민주당입니다. 이낙연 씨 같은 경우는 뭐 충격적이다 이야기하면서 긴급 국정조사 필요성을 갖다가 거들먹거리고 있는데 불감청 고소원입니다. 제발 국정조사를 갖다가 윤석열 그다음에 추미애 함께 하십시오. 그래서 실제 추미애가 주장하는 바, 아니 그 사람이 감찰에서 이러이러이런 결과가 나왔다고 이야기하고 있으니 추미애도 일단 국회 불러내고 윤석열도 불러내서 대질신문 하십시다. 국정조사 하십시다. 참 가장 비겁한 것은 문재인 대통령이에요. 선택적 침묵. 선택적 침묵. 뭐 누구 표현대로 자기 광내는 일에는 진짜 얼굴 쓱 내밀고 광파는 일에는, 다음에 조금만 자기한테 흔한 이야기로 흠집 나거나 혹시 비난의 소지가 있는 이야기는 철저하게 뒤로 숨는 비겁한 문재인. 근데 이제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침에도 이제 기자 몇 분들한테 전화를 받았는데, 이게 문재인 대통령이 사실상 지시해서 최근에 입건해서 지시해서 한 것이냐 아니면은 추미애 단독이냐라고 얘기하는데, 저는 예를 들어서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추미애 장관에게 직접 윤석열을 감찰하라든지 윤석열을 갖다가 징계하라든지 이야기는 하지 않았을 겁니다. 다만 문재인 대통령 주변에 이른바 그 간신배들이 이런저런 대통령의 불편한 심기를 갖다가 슬쩍 흘렸을 것이고, 또 추미애 법무장관 옆에 있는 맹동주의자들이 있습니다. 맹동주의자, 맹동주의자. 이런 사람들이 보면 자기들끼리 핑퐁 치듯이 주고받으면서 이와 같이 상황을 몰고 간 것이 아닌가. 왜? 어제 추미애 법무장관의 오후 6시 5분 서울고검에서의 발표를 두고 곧 이어서 청와대 강민석 대변인이 이런 얘기를 했죠. 직전에 보고받았다. 또 오늘 대검에서 나온 이야기도 추미애 법무장관이 6시 5분경 서울고검에 나와서 그와 같은 발표를 하기 직전에 사실은 상황을 좀 파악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만약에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민정수석을 통했던 비서실장을 통했던 누구를 통했던 간에 추미애 법무장관과 소곤소곤 이른바 통모한 정이 있다면은 진실을 언제까지 감출 수 있겠습니까? 어제 강민석 대변인이 직전에 보고받았다 그러는데 얼마 지나서 사실은 보니까 제3자를 통해서 제4자를 통해서 소곤소곤 이야기한 흔적이 있다 그러면 대통령은 탄핵감입니다. 일단 저는 최소한 그 부분에 있어서만은 청와대 그 다음에 강민석 대변인이 거짓말하는 것은 아니라고 보아요. 그러니 이건 철저하게 물불 안 가리는 게 추미애 아닙니까? 그리고 제대로 상황 파악도 안 된 상태에서 요만한 일이 있으면 펄펄 뛰면서 일단 일부터 저질러 놓고 보는 것이 추미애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갑자기 어제 윤석열 검찰총장의 장모를 갖다가 기소하고 바로 그 여파가 여전히 가시기도 전에 직접 보면 본인이 서울고검에 나와서 윤석열 검찰총장에 대한 징계 처분과 그 다음에 직무 배제의 그런 결정을 갖다 발표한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그 직전에 청와대는 보고했겠죠. 직접 보고한 게 아니라 좀 이야기는 아마 민정수석실을 통해서 보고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속으로 편하겠습니까? 모든 이른바 짐을 갖다가 추미애가 지고 자기가 다 해결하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 뒤로 슬그머니 비겁하게 빠져있죠. 그렇다면 과연 여기 서울행정법원은 추미애, 윤석열 두 사람 중 누구의 손을 들어줄 것인가? 현재 대한민국 사법부의 경향과 흐름으로 보아서는 또 지금 추미애 저 펄펄 뛰는, 그리고 추미애를 갖다가 그 맹동주의자, 추미애를 갖다 뒤에서 뒷받침, 서포트하고 있는 맹동주의자들 나름대로 다 법의 전문가들 아니겠어요? 그리고 지금 사법부의 경향으로 보았을 때는 윤석열이 불리한 것만은 사실입니다. 그래서 케이스가 두 가지 케이스가 있겠죠. 경우의 수가. 첫째는 지금 윤석열 검찰총장이 이 직무정지 취소 소송, 본안 소송을 갖다가 내고, 그 다음에 본안 소송 내고 바로 이어서 직무정지 집행 정지 신청, 가처분 신청입니다. 이것을 내었을 때 이건 아주 가처분 신청 개념이기 때문에 빠른 시일 내에 결정이 납니다. 아마 빠르면 이번 주, 늦어도 뭐 다음 주 초면 나겠죠. 그렇게 되면 윤석열 총장은 본안 소송을 내고 직무정지 신청이 받아들여지는 순간 집이 아니라 대검청사에서 정상적으로 검찰총장으로서 직무를 갖다가 집행할 수 있습니다. 본안 소송이 결론 날 때까지는. 그런데 지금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행정법원에서 추미애 법무장관의 손을 들어주었을 경우는 저는 윤석열 검찰총장은 굉장히 어려운, 그야말로 어려운 지경에 빠지게 되겠죠. 물론 윤석열 검찰총장이 이와 같이 추미애 법무장관에 의해서 부당하게, 진짜 무리하게, 무도하게 목침을 당하고 쫓겨나는 부분에 있어서 동정 여론도 상당히 일 겁니다. 하지만 이것이 결과적으로 뭐 윤석열 검찰총장을 뭐 대권 반열에 올려놓는다든가 또 윤석열 총장을 갖다가 뭐 정치권으로 압박한다기보다는 윤 총장 입장에서는 추미애가 승리했을 경우 행정법원에서 아무래도 6개 외에도 보면 뭐 장모 문제, 뭐 부인 문제, 또 그 외에도 어제 추미애 장관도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이 외에도 여러 비위들을 갖다가 이른바 지금 조사하고 있다라고 하면서 서서히 이 코너로 몰았을 때 윤석열 검찰총장이 동정 여론은 일겠으나 아마 검찰 내부에서도 보면 윤 총장을 갖다가 적극적으로 옹호하는 그 세력은 점점점 힘을 잃어갈 가능성이 크다. 그리고 그렇다고 해서 지금 윤 총장을 뭐 야권에서 국민의힘에서 뭐 그렇게 적극적으로 옹호하고 뭐 그렇다고 해서 이 사람 갖다 자, 옷 벗어라, 우리 들어와라 이렇게 하긴 쉽지 않을 겁니다. 왜냐하니까 일단 추미애가 이겼는 경우는 나머지 여러 가지 이제 보면은 검찰의 수사 또 조만간 출범하게 될 공수처의 어떤 수사가 진행된다고 봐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추미애가 승리했을 경우는 윤석열 검찰총장은 굉장히 어려운 형극의 길을 걸을 수밖에 없다. 그러나 그 반대급부로 아무래도 동정심을 유발해서 중도 보수층으로부터 상당히 많은 상당 정도, 미세하나마 상당 정도의 이른바 대선 후보로서의 그 지지율은 좀 오를 가능성이 있다. 하지만 그것이 윤석열 총장에 과연 무슨 의미가 있겠는가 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두 번째 경우, 케이스 2 경우의 수, 이번에 행정법원이 윤석열 검찰총장의 손을 들어주어서 직무정지 집행 정지 가처분 신청이 받아들여졌을 경우 윤석열 총장이 다시 대검에 당당히 걸어 들어와서 정상적으로 직무를 갖다 보기 시작하는 순간 추미애 법무장관은 바로 장관직에서 그만두어야 됩니다. 그 흔한 얘기로 창피해서 어떻게 장관직을 버티고 있겠습니까? 그 순간 그동안 지난해 10월 3일, 10월 9일, 올해는 8.15 응축되고 응어리진 그와 같은 그 분노들이 아마 엄청나게 문재인 대통령, 문재인 정부를 향해서 후려칠 겁니다. 그리고 그 1차 타겟으로 추미애 법무장관을 갖다 몰아칠 거고 민주당의 이낙연 대표 체제를 흔들 겁니다. 물론 자기들끼리는 똘똘 응집하겠죠. 지난해 조국 사태 때 보시지 않았습니까? 문재인 대통령 지지율이 39% 미만으로 내려가면 조국, 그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조국을 자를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여론이고 국민들의 힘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행정법원이 윤석열 검찰총장의 손을 들어주었을 경우는 추미애 법무장관은 법무장관직을 그만두어야만 하고 윤석열 검찰총장에 대한 이른바 중도 보수층의 대망론이라고나 할까? 이건 더 커지겠죠. 물론 그렇다고 해서 윤석열 검찰총장이 내년 7월 24일 검찰총장을 2년 정상적으로 마치고 야인, 일반인으로 돌아온다 해서 바로 정치에 뛰어들 것 같지는 않습니다만은 어쨌든 이번에 서울행정법원의 결정에 따라서 사실 내년 초에 있어야 될 그와 같은 승부의 분수령이 이번 서울행정법원의 윤석열 검찰총장 아직 오늘 오전 안 했을 곧 하겠죠. 직무정지 취소 소송을 내고 함께 직무정지 집행 정지 가처분 신청을 내었을 경우 이것이 받아들여졌을 경우에 받아들여졌을 경우 안 받아들여졌을 경우 이 두 경우가 보면 어떻게 보면 문재인 정부 또 향후 내년 4.7 재보선 또 내후년 있을 3구 대통령 대선까지 향배를 가르는 분수령이다. 즉 11월 24일이 또 11월 25일이 그와 같은 우리 한국 정치 또 민주주의의 어떤 운명을 가르는 분수령이 되었다라고 봐야 할 겁니다. 감사합니다.